반갑습니다. 군입니다. 몇 개월 만에 촬영을 합니다. 저는 지금 구파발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 둘레길 십칠 코스를 걸으려고 왔습니다. 서울 둘레길 코스가 원래는 기존에는 일에서 팔 코스까지라고 했는데 이게 개편이 되면서 스물한 코스 나뉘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구파발역에서 출발하는 코스는 예전에는 기존 서울둘레길 팔 코스였고 지금은 이제 십칠 코스입니다. 일단 십칠 코스는 구파발역 이 번 출구에서 출발을 해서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가는 코스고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거의 한 오 개월 만에 이렇게 둘레길을 걷는 거라 아마 몸 상태가 많이 좋진 않을 겁니다. 서울 둘레길답게 코스의 시작은 이런 하천에서 시작이 되네요. 오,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 분. 걸어온 지 이제 오 분 됐고요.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서 말하려니까 어색하네요. 평소에 뭔 말을 했더라? 혼자 쓸데없는 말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긴 한데 이게 촬영하는 것도 예열이 필요해서. 오 개월 만에 보는 둘레길 리본. 사실은 오월 달이었나? 사월 달쯤에 여기 십칠 코스를 한번 시작을 하려고 왔었어요. 그때도 뭐 카메라를 켜고 했었는데 걷는 도중에 이제 제가 발을 다치는 바람에 중간에 한 시간도 안 돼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었습니다. 그러고 이제 발목이 회복이 되는 거를 좀 기다리고, 그러고 중간에 또 개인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다 보니까 뭐 사실 여름이라서 가기 싫었던 것도 있고, 지금은 뭐 가을도 되고 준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사실 십칠 코스를 거의 한 시간 정도 밖에 걷지를 못했어서 그 걸음만큼 다시 또 중간부터 출발하기도 좀 애매하고 해서 일단은 구파발역에서부터 출발을 했고요. 정말 오 개월 동안 운동 따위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지금 좀 조마조마하기는 해요. 체력이 얼마나 쓰레기가 되어 있을지. 뭐 발목을 다쳤는데 운동을 어떻게 해. 아파 죽겠는데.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. 오호, 야외 공연장. 여기는 모기가 많겠다. 보니까 여기 화살표도 색깔이 바뀌었더라고요. 원래는 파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주황색으로 바뀌어 있고 코스가 개편이 됐더라고요. 코스가 조금씩 바뀌면서 스탬프함 위치도 조금씩 변경됐다고는 들었는데 위치가 크게 변경된 건 아니고 이제 코스별로 조금씩 다시 쪼개진 느낌이라 스탬프 북도 변경이 됐는데 이전 버전의 스탬프 북은 제가 알기로는 이십오 년도 사월까지 인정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까지만 이제 도장을 다 찍고 완주를 하면은 완주 인증서랑 스탬프 모양의 배지도 이십오 년 사월까지는 예전 버전의 스탬프 북으로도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. 지금이 시월 말 정도 되니까 육 개월 정도 남았네요. 저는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 예전 팔 코스 하나만 걸으면 되니까 그 기간이 끝나기 전에 마무리할 생각이고요. 왜 다리 이름이 메뚜기 다리일까? 확실히 아침이 쌀쌀해졌어. 어, 추워라. 그래도 시월 말이어서 단풍이 좀 많이 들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단풍이 많지는 않네요. 공항길 같은 곳은 나왔고 이제 설림사 방향으로 인도로 나왔습니다. 뭔가 이제 슬슬 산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요. 근데 여기 아파트 근 이쪽 동네 아파트에 살면은 엄청 한적하고 조용할 것 같긴 하네. 이제 숲으로 들어갑니다. 십칠 코스의 첫 번째 스탬프 함이고요. 저는 지난번 찍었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. 두 시간 사십 분 개편돼서 이십오 년 사월까지만 이용. 내년 사월 되면 스탬프함도 위치가 다시 완전히 바뀌나 봐요. 그래, 솔직히 한 코스가 너무 길긴 했어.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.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지금은 일단 숲길로 들어왔고 오랜만이라 길은 안 잃었으면 좋겠네. 올라가라고 하니.
시작부터 계단. 아휴, 어, 계단 조금 걸었다고 헥헥거리네. 체력이 바닥이 됐어요. 뭐 살도 많이 찌긴 했는데 일단 산으로 들어와서 첫 시작은 이런 데크길로 시작됩니다. 아유, 계단 좀 그만 나와라. 숨 넘어가겠다. 다행히 내려가래. 이틀 전에 비가 내렸는데 그것 때문에 아직 땅이 좀 젖어 있는 것 같아요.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걸어가 봅시다. 아휴, 이게 완주를 하면은 완주할 때는 참 기분이 좋은데 걷는 동안에는 내가 이걸 왜 하나, 내가 무슨 이 고생을 왜 사서 하고 있나, 이런 생각만 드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안 해도 분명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몇 시간을 그 생각만 하면서 걷다가 또 완주할 때 되면은 또 그게 또 기분이 좋고, 스탬프 찍을 때마다 기분이 좋고, 그 유치원생들 참 잘했어요. 도장 찍는 느낌이랄까? 힘든가 봐요. 점점 이상한 헛소리 하고 있네. 아직 걸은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. 요런 돌덩이를 밟고 지난번에 발목을 접질려서 바로 집으로 갔던 기억이. 그때는 제가 등산화를 새로 샀는데 새로 산 신발을 신고 처음 걷는 날이었는데 아직 신발도 적응이 안 된 데다가 조금 방심을 했죠. 평소에 발목도 자주 접질리는 편이어서 저는 등산 오면은 발목 보호대는 착용을 하고 걷는 편인데 그날 이상하게 유독 발목 보호대를 안 차도 될 것 같은 그런 오만함 아침에 발동이 돼서 착용을 안 하고 그냥 가방에 챙겨오기만 했는데 한 시간 만에 발목을 접질렸죠. 다행히 발목 보호대나 이런 것들을 챙겨오고 해서 거기다가 발목을 접질린 곳이 지하철역하고 또 빠지는 길목이어서 일단은 바로 집으로 갔었죠. 참 쪽팔렸는데. 그때도 지금처럼 좀 아침 일찍 출발을 했고 주말이었는데 나 혼자서 이제 아침에 집으로 가는 지하철로 가고 있고 딴 사람들은 전부 등산하는 사람들로 나랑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러니까 등산 복장을 입고 있는 한 뚱뚱한 돼지가 발목을 절룩거리면서 집을 가고 있다. 이거를 딴 사람들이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할까? 겁나 창피했어요. 무엇보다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가 한 시간 거리거든요. 한 시간 걸려서 구파발역에 도착을 해서 한 시간을 걷고 한 시간 반을 걸려서 집에 갔어요. 이 얼마나 시간 낭비인 거야. 얼마나 멍청한 짓이야. 그때 그 아침에 발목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오만함, 그 한순간의 선택으로 인해서. 아무튼 그래서 뭐 평소에도 발목은 자주 접질려서 일단 집에 가서 찜질 좀 하고 한 이, 삼 주 동안은 절룩거리면서 살았습니다. 그러다가 이것저것 일이 많다 보니까 지금 근 오 개월 만에 또 왔는데 힘드네.
하, 이래 보니까 무슨 둘레길이 이래 좀 많네요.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내가 벌써 삼 점 이 킬로미터를 걸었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? 내가 그렇게 열심히 걷질 않았는데? 평지라 그런가? 그래도 간만에 나와서 흙냄새 맡고 풀냄새 맡으니까 좋기는 하네. 그래도 초입 부분에 그 계단이 많았던 것만 빼면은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. 십칠 코스는. 얘는 왜 사람 가는 길을, 이 길이 맞나? 갑자기 불안, 불안함이 엄습해오네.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? 리본이 안 보이는데? 서울 둘레길 표식은 없는데 이게 북한산 둘레길이랑 합류 지점인 것 같아서 일단 저 북한산 둘레길 표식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일단 제 눈에는 리본이 보이진 않아요. 길이 안 갈랜데 원래 저러면은 표식을 해주는데 보이진 않습니다. 코스가 애매할 때는 네이버 지도에 검색을 하세요. 그러면 친절하게 내 위치하고 코스하고 알려주거든요. 그게 제일 정확하긴 해요. 리본이 안 보이네. 이 정도까지 불친절하게 리본이 없진 않았는데, 아, 맞는 것 같네. 일단 저기 정자에서 조금만 쉬었다가 출발합시다. 한 1시간 정도 걸었고요. 어, 기억이 난다. 제가 이쪽 근처에서 발목을 접질려 가지고 집에 갔어요. 지금 한 십칠 코스 딱 절반 정도 왔네요. 그렇게 막 힘든 코스는 아닙니다, 여기가. 자, 한 십 분 정도 쉬었으니 다시 출발해 봅시다. 불안불안합니다. 여기서 발목을 접질려서. 이제 아까 그 정자에서 오 분도 안 돼서 이제 도로로 나왔네요. 저도 지난번에는 딱 여기로 내려왔거든요. 여기로 내려와서 바로 집을 갔었죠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저도 이제 완전 처음 가는 코스입니다. 이제 다시 숲으로 들어가네요. 오늘은 평일이고 아침 일찍이다 보니까 한적해서 좋습니다. 오르막길인 거 빼고. 언제 끝나지? 그래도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으니 금방 가겠죠. 금방 갈 수 있을 거예요. 아휴, 와, 바위 봐. 와, 계단 봐. 천천히 가봅시다. 또 있네. 일 점 팔 킬로미터. 난 분명히 한참 걸은 것 같은데 왜 삼백 미터밖에 안 왔지? 뭔가 여기 시공간이 뒤틀렸나? 분명히 뭔가 잘못됐어. 여기는 약간 아파트 뒷산 같은 느낌이네. 지금 오랜만에 걸어서 체력이 바닥이니까 몰골이 말이 아니겠는데? 여러분들은 평소에 꾸준히 운동하세요. 아우, 뻥 뚫렸네. 이제 사분의 삼 정도 왔네요. 다시 가봅시다. 아까 그 경치에서부터 지금까지는 계속 계단만 나오네요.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이제 무릎이 안 나가게 조심해야 돼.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. 한적한 산책길 느낌의 길입니다. 이제는. 이러다가 갑자기 산길로 바뀌겠지? 맞는 것 같네. 갑자기 돌길이 나오네. 계단이 나왔습니다. 그래, 한동안 좀 편했지. 여기고 지금 북한산 둘레길 안내판인데 똑같아요. 북한산 생태공원까지는 동일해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저기 뭔가 엄청 뻥 뚫려있는 좋은 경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. 예쁘다, 예뻐. 그래, 이런 거 보려고 둘레길 걷는 거지. 이제 해도 뜨니까 따뜻하네요. 좋다.
그래, 이런 경치 하나 정도는 나와야지. 그래야 둘레길이지. 방금 그 전망대를 지나고 나면은 이런 샛길이라 해야 되나? 갑자기 이런 좁은 길이 나오네. 이제 그냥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. 방금 전 이정표 표지판에는 일 킬로미터 남았다 했으니까 앞으로 한 사십 분? 오십 분 정도만 가면은 십칠 코스는 끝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코스가 더 세부적으로 나뉘어지니까 딱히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 한 코스 걷는데 두 시간 반에서 긴 거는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코스 하나를 완주했다는 그런 만족감은 이게 훨씬 더 좋고 부담도 좀 덜한 것 같아요. 예전에 여덟 코스일 때는 한 코스당 기본적으로 일곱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이게 아무리 중간에 빠질 수 있다고 해도 뭔가 이 코스를 완주 안 했다라는 죄책감 아닌 죄책감? 그리고 무조건 완주를 끝까지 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 때문에 시작하기가 좀 그렇기는 한데, 확실히 이렇게 두 시간짜리, 세 시간짜리 코스로 세부적으로 나누니까 부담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진짜 끝나고 뭐 먹지? 다시 또 계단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르막길, 내리막길, 오르막길, 내리막길. 힘들어 죽겠네. 지금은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. 딱 두 시간 정도 걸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여기서 내려가기만 하면은 십칠 코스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아홉 시 반이어서 더 갈 수도 있기는 한데 괜히 무리할 생각은 없고, 저는 오 개월 동안 아무런 운동도 하지 않은 아주 최악의 몸 상태를 가지고 온 사람이라 무리할 생각은 없습니다. 조금씩 늘려나가야지 괜히 멍청하게 일곱 시간, 여덟 시간을 갈 거야 라고 했다가 사고 납니다. 자, 팔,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. 아침을 안 먹어서 배가 고프긴 합니다. 지금부터는 진짜 내려가기만 하나 봅니다. 내려갈 때는 무릎 조심. 저 같은 뚱뚱한 사람들은 더욱더 무릎을 조심해서. 아휴, 힘들어. 저기 앞에 두 번째 스탬프 함이 있네요. 스탬프 북을 준비해서 한 길은 끝났습니다. 이제 북한산 생태공원 쪽으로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로 맞나? 어, 맞네. 자, 잘 되어 있긴 하구나, 공원. 그러면은 잠시 저기 앉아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일단은 북한산 생태공원에서 십칠 코스를 마무리를 하고요. 십칠 코스는 구파발역에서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지금 제 걸음 속도로는 딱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. 예전 코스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이게 세부적으로 나눠지다 보니까 코스를 완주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확실히 줄고, 한 코스를 완주하는데도 시간도 짧아지고 하다 보니까 만족감도 확실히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체력이 되면은 한 번에 두 코스를 걸으시면 되고, 체력이 조금 안 좋다라고 하면은 그냥 한 코스만 완주를 해도 전혀 몸에 무리가 안 올 정도의 시간대인 것 같아요. 한 번에 두세 개 코스를 걷는 게 아니라 한 코스씩 부담 없이 세 시간, 네 시간짜리 코스를 여러 번 걸어서 여기 서울 둘레길 코스를 완주 스탬프를 전체 다 모을 생각이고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고요. 조금 일찍 출발해서 일찍 마무리 했습니다. 지금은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. 오늘은 서울둘레길 십칠 코스 구파발역에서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여기서 끝. 다음에 걷겠습니다.